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김용빈, 그 이름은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25년간의 음악 여정 속에서 그는 무수한 시간과 고통, 환희와 눈물을 지나 지금의 위치에 도달했다. 그리고 바로 그 25주년을 기념하는 순간 예상치 못한 사건이 무대 뒤를 흔들었다. 그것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었다. 25냥 순금이라는 상상 초월의 황금 선물. 누가, 왜, 어떻게 김용빈에게 이런 왕조급 보상을 안겨주었는가? 무대 뒤, 긴장감이 감도는 백스테이지. 김용빈은 여느 때처럼 차분하게 리허설을 마치고 팬들과의 만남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런데 한 팬이 조용히 그에게 작은 상자를 건넸다. 보통의 팬 선물인 줄 알았던 그것은 김용빈이 열어본 순간 무대를 초토화시킬 만한 무게감을 안고 있었다. 반짝이는 금빛 속에 담긴 글귀. 당신의 25년을 응원합니다. 당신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팬 드림. 그 정제는 바로 99.99%의 순금. 정확히 25냥. 한순간 김용빈의 눈빛이 흔들렸다. 그저 가볍게 받아들일 수 없는 무게였다. 금의 무게가 아닌 그 안에 담긴 마음의 무게. 이 팬은 누구인가? 왜 이런 엄청난 선물을 준비했는가? 혹시 숨겨진 사연이 있는 것은 아닐까? 업계는 술렁였다. 수많은 아이돌 팬덤에서도 찾아보기 힘든 타이쿤급 팬의 등장이었다. 실제로 해당 팬은 국내 굴지의 재력가로 알려졌으며 김용빈의 팬이 된 사연은 더욱 놀라웠다. 10년 전 힘들었던 시절 라디오에서 우연히 김용빈의 노래를 듣고 살아갈 힘을 얻었다. 는 그녀의 고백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그리고 그때 다짐했다는 것. 그가 데뷔 25주년이 되는 날 세상에서 가장 값진 것으로 보답하겠다. 이 사건은 단순한 선물 그 이상이었다. 김용빈의 25년이라는 시간에 대한 공식적인 보상이자 예술가의 가치를 인정받는 드문 순간이었다. 한국 트로트계에서도 전례 없는 일. 그는 더 이상 무명의 트로트 가수가 아닌 골든티어 아티스트가 된 것이다. 그의 음악을 분석해보면 왜 이런 일이 가능했는지 금세 이해할 수 있다. 김용빈은 단순한 무대 매너를 넘어서 무대 위에서 사는 사람이다. 그의 눈빛, 호흡, 심지어 가사 사이의 미묘한 쉼표 하나까지도 관객과 소통하려는 철저한 계산과 진심의 결과다. 특히 최근 무대에서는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장르적 융합으로 트롯 아티스트라는 새로운 영역을 개척하고 있다. 더 놀라운 건 그가 이 순금을 바로 기부할 계획이라는 사실이다. 김용빈은 이렇게 말했다. 제 25년은 저 혼자 만든 게 아닙니다. 팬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 그리고 여전히 음악을 꿈꾸는 후배들에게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이 발언은 즉시 화제가 되었고 순금 기부 천사라는 별명까지 생겨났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다. 팬들이 들고 있는 김용빈에 대한 사랑과 기대는 이미 차원을 넘었다. 어떤 팬은 직접 제작한 김용빈 25주년 다큐멘터리를 유튜브에 올려 수십만 뷰를 달성했고, 또 다른 팬은 25개 도시에서 김용빈 광고를 동시에 집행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주목받는 남자는 바로 김용빈이었다. 이번 사건은 단지 돈이나 화려함의 문제가 아니다. 예술가의 진심이 얼마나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는지, 그리고 팬과 아티스트 사이의 관계가 어떤 방식으로 사회에 감동을 줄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 무명의 시간이 쌓여 진짜 별이 되는 법 이라는 말을 몸소 증명해낸 김용빈. 그는 트로트의 아이콘을 넘어 감동의 상징이 되었다. 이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한다. 다음 25년, 김용빈은 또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까? 그리고 그를 사랑한 이 팬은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할까? 혹시 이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된 서막은 아닐까? 김용빈의 데뷔 25주년을 기념하며 팬이 선물한 25냥 순금 사건은 단순한 기념 선물의 개념을 뛰어넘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이 사건을 통해 드러난 것은 트로트 팬덤의 강력한 영향력, 예술가와 팬 사이의 깊은 유대, 그리고 김용빈이라는 인물의 진정성이다. 그렇다면 이 사건이 가지는 문화적, 사회적, 예술적 의미는 무엇일까? 먼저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김용빈이라는 인물에 대한 평가다. 그는 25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꾸준히 음악을 해오며 대중과 호흡해왔다. 하지만 주류에서 조명을 많이 받지 못했던 시간도 있었고 스포트라이트를 받기까지 적잖은 시간이 걸렸다. 그렇기에 이번 팬의 행동은 단순한 호의나 화려한 서포트를 넘어 시간의 무게에 대한 진심 어린 보답이었다고 볼 수 있다. 대중예술가의 가치를 측정하는 데 있어 명성이나 트렌드가 아닌 지속성과 진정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그리고 팬의 존재도 다시 한번 조명될 필요가 있다. 팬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예술가와 함께 역사를 쓰는 동반자라는 것이 이번 사건을 통해 드러났다. 해당 팬은 과거 김용빈의 음악에서 삶의 위로를 받았고 그 보답으로 순금을 준비했다. 이 얼마나 감동적인 서사인가. 우리는 여기서 묻지 않을 수 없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이렇게 진심을 담아 보답한 적이 있었던가? 이와 함께 주목할 부분은 팬덤 문화의 진화다. 아이돌 팬덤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대형 광고, 단체 이벤트, 후원 등이 이제는 트로트계에서도 자연스레 나타나고 있다. 단순히 연령대가 높은 장르라는 편견을 깬 것은 물론이고 트로트가 이제는 정서적 공감 이상의 파급력을 지닌 장르로 성장했음을 의미한다. 특히 김용빈의 경우는 클래식한 무대 스타일과 현대적 감성의 조화를 통해 다양한 세대를 아우르는 힘을 보여줬다. 어쩌면 트로트의 진정한 르네상스는 김용빈 같은 인물로부터 시작된 것일지도 모른다. 이번 사건은 미디어에서 어떻게 다뤄지고 있는가도 흥미롭다. 대중은 순금이라는 물질적 요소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지만 본질은 순금보다 더 귀한 마음에 있다. 우리는 과연 그 본질을 놓치지 않고 있는가? 김용빈은 물질의 무게보다 마음의 무게를 먼저 언급했고 팬 역시 화려함보다는 진심을 담았다고 밝혔다. 이런 점에서 이번 사건은 단지 트로트 팬덤의 위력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 있는 소통의 사례로도 남을 수 있다. 흥미로운 질문도 던져볼 수 있다. 만약 김용빈이 데뷔 초기에 이러한 팬을 만났다면 그의 경력은 어떻게 달라졌을까? 또는 이 사건이 다른 트로트 가수들에게 어떤 영향을 줄까? 김용빈 이후의 세대들은 그를 하나의 롤모델로 삼고 더 큰 의미에서의 아티스트 팬 관계를 고민하게 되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김용빈이 이 선물을 단순히 간직하지 않고 다시 사회로 환원하겠다는 결정은 큰 울림을 준다. 이는 트로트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단순한 감동이 아닌 책임감과 나눔이라는 가치를 다시금 되새기게 한다. 우리는 과연 음악을 통해 어디까지 감동할 수 있으며 어디까지 변화할 수 있을까? 이 이야기를 단순한 미담으로 끝내기엔 너무 아깝다. 김용빈의 25주년은 끝이 아닌 또 다른 시작이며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가수 그 이상이 되었다. 그렇다면 앞으로 그는 어떤 무대에서 어떤 방식으로 대중의 마음을 움직일까? 그리고 팬들은 또 어떤 놀라운 응답을 준비하고 있을까? 이제는 관객의 질문 차례다. 여러분은 김용빈의 어떤 순간에 가장 큰 감동을 받으셨나요? 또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수에게 주고 싶은 25냥의 마음은 어떤 모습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보시겠어요? 마지막으로 이번 일은 단지 한 가수의 기념일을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에 기록될 사건이 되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무대 위에서 진심을 노래해온 남자 김용빈이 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김용빈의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고개 숙여 인사드립니다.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향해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김용빈, 그 이름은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25년간의 음악 여정 속에서 그는 무수한 시간과 고통, 환희와 눈물을 지나 지금의 위치에 도달했다. 그리고 바로 그 25주년을 기념하는 순간 예상치 못한 사건이 무대 뒤를 흔들었다. 그것은 단순한 선물이 아니었다. 25냥 순금이라는 상상 초월의 황금 선물. 누가, 왜, 어떻게 김용빈에게 이런 왕조급 보상을 안겨주었는가? 무대 뒤 긴장감이 감도는 백스테이지. 김용빈은 여느 때처럼 차분하게 리허설을 마치고 팬들과의 만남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런데 한 팬이 조용히 그에게 작은 상자를 건넸다. 보통의 팬 선물인 줄 알았던 그